햇님의 노을. 음, 차는 이렇게 지금, 예, 출퇴근 차들은 퇴근을 하고 있고요. 이야, 산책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. 예, 아, 음, 너무 밝고, 예. 딱 현장의 모습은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요 정도. 음, 음, 멋지죠. 음, 구름, 구름 석양, 네, 보름달, 네, 보름달이 떠 있어요. 예, 보름달이 떠 있어요. 보름달. 음, 예, 보름달이 떠 있고, 네, 이렇게 산책하시는 분들 계시죠? 예. 야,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됩니까? 야, 야, 기, 기막히네 아주. 요건 지금 진한 것 같고 조금, 예, 예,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달림, 달, 아, 야, 달림 뒤로 이렇게, 예, 석양, 아, 이렇게, 음, 음, 달, 아, 다, 이거야, 원 너무 예뻐서 갈 수가 없네. 감사합니다.